안녕하세요, 꽃설입니다. 제가 오늘 실친과 교환을 했는데요. 실친 이름이 저랑 똑같아요. 그래서 그냥 설꽃이라 할게요. 설꽃님과 교환을 했는데요. 실친이에요. 네, 그럼 이렇게 왔고요. 택배봉투, 아니 택배봉투, 서류봉투에 왔고요. 그러면은 한번 소개 좀 더 해볼게요. 일단 이런 띠봉투에 접었었는데, 네. 우와, 귀엽다. 이런 개구리 메모지가 진짜 대량으로 왔어요. 네, 그래서 완전 잘 쓰겠고요. 그리고 이건, 이건, 이거는 수제 도무송 만들 스티커. 네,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되게 대량으로 주셨어요. 이거요, 진짜 이 정도면 대량이거든요. 저한텐. 이거는 뭐더라? 그, 그, 그 뭐더라? 이게 이름 뭐였지? 이게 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잠시만요. 이게 도일리 페이퍼인데요. 이거 하나 주셨어요. 그래서 잘 쓰겠고요. 그 다음에 그릇. 그릇인데 이게 원형 그릇 같아요. 원형 그릇 세 개 주셨고요. 쿠폰. 이거 뜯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쿠폰이 있고요. 열 개를 모으시 소소한 선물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쿠폰 완전 잘 모으고 있게 모을 거예요. 자, <laughs> 소소한 선물이라도 받아야 돼요. 음, 그 다음 샐러드 파우더 완전 대량으로 주셨고요. 이거는요, 쪼마마 마을이거든요. 이게 그 미사사 거예요. 미사사 거랑 완전 재질이 달라요, 진짜. 그래서 이거 감사하고 완전 잘 쓰겠습니다. 표현제들 완전 대량으로 주셨어요, 진짜. 이건 파슬리, 설탕, 샐러드 표현제.
슬리브 파우더를 두 개나 주셨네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근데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생모래 진짜 많이 주셨어요. 완전 대량. 진짜 감사하고요. 이것도 생모래, 이건 초록색. 그다음에 똑꼬치 디아이와이도 주셨고요. 이쑤시개 면봉 대량으로 주셨어요. 그다음에 목공풀. 제가요 목공풀 다 써가지고 목공풀 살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주셨네요. 완전 감사합니다. 진짜 완전 대량이에요. 그리고 견주지 완전 대량. 우와, 진짜 저 견주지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다이소에서 살려다가 일단 <laughs> 안 샀는데 진짜 대량. 대박. 진짜. 이거는 좋은 로션이래요. 오, 완전 대박 대량이에요. 많이 주셨고요. 이렇게 액체류도 완전 대량인데 오드라, 오드라 본드, 물풀, 그 다음에 목공풀, 이건 수제 유광 바니쉬. 완전 잘 쓰겠습니다. 제가요 무광 바니쉬밖에 없는데 유광 바니쉬가 있어서 이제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거든요. 유광 바니쉬랑 무광 바니쉬, 바니쉬랑 어떤 게 다른가 사용해, 이렇게 한번 비교해보고 싶었는데 딱 주셨네요. <laughs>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소금 표현제예요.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예요. 마스킹 테이프. 완전 대박. 우와, 너무, 너무 예쁘다. 우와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